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오늘은 셀프로도 많이 하시는 풀팁 연장을 보여드릴 건데요. 요즘 다이아메에서 카누팁 연장들 많이 하시죠? 저는 오늘 프롬더네일에서 나온 깁미팁으로 연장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시술에 들어가기 앞서서 간단히 재료 설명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깁미팁 같은 경우는 이 oval shape과 coffin shape 두 가지로, 자, 모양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뿌연 부분이 있는데 여기 설명에도 있듯이 etching scratch로 filing이 필요 없는 초간단 네일팁 연장이라고 되어 있듯이 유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져 나온 팁인 것 같아요. 깁미팁 같은 경우는 이렇게 no filing, no tip tuck으로 여기 손톱에 부착되는 부분이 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시술할 수 있도록 나온 팁이고요. 그리고 이 팁은 이 전용 젤을 이용해서 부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팁을 붙일 차례인데요. 이 coffin shape, 관 shape으로 시술을 할 거고 팁 사이즈는 모두 다 골라놨습니다. 그리고 모델의 손은 care 후에 sanding 작업까지 다 한 상태예요. 자, 먼저 사이즈 고르는 법부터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팁은 손톱 위에 부착을 하시는데 풀팁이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팁을 큐티클 위쪽까지 바짝 붙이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조금 요 밑에 한 3mm 정도 떨어진 밑쪽으로 부착을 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요 스트레스 포인트가 완벽히 커버되는 크기로 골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부착 시에는 팁 밑에 번호가 쓰여져 있어요. 이 번호가 이 free edge, 손톱 이 끝으로 가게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로 붙이시면 안 돼요. 네, 저는 오늘 모델 손에 시술을 할 거고요. 시술하기 전에 이 전용젤을 이용해서 손톱 표면에 아주 얇게 도포를 해주세요. 젤의 두께가 정말 얇게 도포를 해주셔야 돼요. 아주 얇게 이렇게 도포를 해주시고 팁의 안쪽에다가도 젤을 도포해주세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너무 양을 많이 해서 도포해주시면 안 되고 이 적정량이 있는데 적정량은 손톱에 아주 얇게 바른 두께보다는 약간 더 양이 있게. 자, 이 상태에서 밑으로 올리면 위로 젤이 넘어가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에 그대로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고정을 하시고요. 핀 큐어를 이용해서 각큐어 할게요. 자, 부착을 했을 때 양 스트레스 포인트가 완전히 커버된 상태로, 너무 많이 하거나 그랬을 때는 이 사이드 쪽으로 다 넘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표면에 아주 얇게 바르는 거, 그리고 팁 안에도 많이 바르지 않도록 주의하셔서 부착을 해주시면 돼요. 자, 저는 오늘 모델 손에 시술을 했지만 본인 손에 셀프 네일 하시는 분들은 이 핀 큐어를 잡기가 어려우시잖아요. 팁을 잡은 상태에서. 그래서 이런 받침대 같은 상자나 이런 걸 놔두시고 이 램프를 이렇게 둔 상태에서 on 상태로 두시고, 내 본인 손에 할 때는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램프에 이렇게 큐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작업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 4mm 정도 띄운 상태에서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줍니다. 자, 그리고 팁에 젤을 도포할 때도 그냥 무조건 도포하지 마시고 한번 대보시고 그 길이, 그 면적에 따라서 바디에 부착되는 이 길이보다 조금 짧게 젤을 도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팁 부착이 다 끝났다면 램프에 30초 정도 고정 큐어, 완벽 큐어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팁을 붙였다면은 턱 부분이 있죠. 이 턱 부분의 경계를 완만하게 메꿔주기 위해서 이 전용 젤을 먼저 얇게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주세요.
이렇게 도포를 해준 상태에서 젤을 이렇게 살짝 떠서 이 경계 부분에다가 이렇게 브러쉬를 갖다가 이렇게 떼주시면 경계 부분에 젤이 이렇게 안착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밑에 부분만 살짝 쓸어주세요. 그러면 이걸 옆에서 보여드리면 능선이 이렇게 메꿔졌죠? 고정 큐어를 해줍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젤을 표면에 얇게 퍼발라 주시고요. 젤을 어느 정도 떠서 이 경계 부분에다가 이렇게 놓아주세요. 보통은 이 큐티클 안쪽까지 끝까지 붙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붙였을 경우에는 이 턱의 경계 부분을 메꾸기가 더 어려워요. 팁을 이렇게 띄어서 붙여준 후에 젤로 이 단차를 메꿔주면 경계 부분이 오히려 더 메꾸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이 경계 부분 메꾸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경계 부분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다 쓸어내리는 게 아니라 이 밑에 부분만 자연스럽게 쓸어내려 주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 길이가 너무 길어서 길이를 줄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젤을 도포하기 전에 미리 길이를 줄인 후에 젤을 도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큐어가 다 끝났다면 미경화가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젤 클렌저를 이용해서 미경화를 닦아주시고요. 이런 코너나 이런 부분들에 약간 젤이 넘친 부분, 그런 부분들을 우드 파일 같은 걸로 한번 파일링 해주시고, 이런 양 옆에 사이드 같은 부분들에 살짝 턱이 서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데는 이런 우드 파일을 이용해서 살짝 갈아주시면 됩니다. 원하는 쉐입이 안 나왔을 경우에는 이 쉐입도 같이 한번 봐주세요.
자, 이렇게 쉐입까지 어느 정도 다 이렇게 마무리한 상태에서 이 상태로만 마무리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top으로 보다 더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지는 닦아주시고요. 저는 깔끔한 마무리를 위해서 top으로 도포를 하고 있는데요. 셀프 네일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원하시는 칼라 도포하시고 top으로 마무리 하셔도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완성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